안녕하세요. 베란다농부아저씨입니다. 자, 가지 정리를 했으면 필수적으로 나오는 게 있죠. 바로 삽수입니다. 자른 가지들은 버리지 마시고 삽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생각보다 삽수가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요. 가지 정리하고 남은 가지들을 분재시 그늘에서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삽목 해보겠습니다. 보이시는 병의 빨간 통은 루톤 발근제고요. 발근제를 콕 찍은 후 저렇게 분에다가 바로 심어 주었습니다. 원래는 삽목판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들 많이 하시는데 어차피 분에서 자랄 거 바로 분에다 꽂았습니다. 맨 아래쪽 흙은 굵은 마사를 썼고요. 중간은 저곡토와 녹소토를 사용하였습니다. 녹소토가 수분 유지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삽목하는 데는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는 마사로 맨 위를 덮었습니다. 최대한 깊숙이 잘 고정되도록 심어 주었습니다. 사용한 분은 미주분과 막분 혼용해서 사용을 하였고요. 까먹지 않고 발근제 루톤을 발라줍니다. 황금연산의 삽수들이라 내주 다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귀한 녀석들이니까요.
이날 삽수 중 가장 큰 아이입니다. 뿌리만 내린다면 두 분재급으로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대가 됩니다. 마무리는 충분히 분해물을 뿌려주는 걸로 합니다. 아주 넉넉히 뿌려주겠습니다. 지금 이 아이는 황금 연산회가 아닌 일반 연산회입니다. 보시면 뿌리가 살짝 나와 있기에 이 녀석은 철사로 고정해 줄 생각입니다. 삽수를 꽂으면서 느낀 건데 두 분재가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두 분재를 좀 많이 만들어 봐야겠어요. 마지막은 역시나 물을 뿌려주는 걸로 끝내줍니다. 자, 요렇게 5주 후 삽목이 완성되었습니다. 뒷정리를 하고 오도록 할게요.
네, 원래는 베란다에서 케어를 할 생각이었는데 하루 만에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졌습니다. 그래서 집 안으로 들였고요. 삽목 케이스 안에 분들을 넣어줘서 습도를 유지하고 삽목 케이스 하단에는 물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물이 병에 담기는 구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. 물 일일이 버리러 가기가 귀찮아서 만든 겁니다.